인생 문답. 나에게 영향을 준 인물, 에스지아이 회장 마쓰시타 선생에게 지금까지 가장 크게 영향을 준 인물이나 서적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마쓰시타. 지금까지 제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은 누구냐는 질문입니다만 지금 조용히 생각해보니 어느 특정한 사람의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아주 많은 사람들의 영향을 받으며 오늘까지 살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즉 지금까지의 인생에서 직접 만난 사람은 물론이고 만난 적은 없다 하더라도 이야기를 듣거나 책을 통해 알게 된 사람, 그런 모든 사람들의 영향을 크든 작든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어린 시절 숙식을 하며 점원 생활을 했을 때 저는 가게 손님에게서 담배를 사오라는 부탁을 자주 받곤 했습니다. 그런 사사로운 일이라도 손님에 따라 부탁하는 방법이나 말하는 방법이 다르기 마련입니다. 그것으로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이 사람은 아무리 봐도 인상이 좋지 않다든지 하는 것을 어린 마음으로 느꼈는데 제가 다른 사람에게 부탁할 때에는 이렇게 해야겠다는 식으로 역시 그렇게 영향을 받았다고 할까 배울 것이 있었습니다. 그처럼 일상생활 속에서 우연히 접한 많은 유명, 무명의 사람들에게 각각 좋은 경험을 하며 은연중에 배워왔습니다. 따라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만난 모든 사람이 좋은 본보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 굳이 말씀드린다면 저는 쇼토쿠 태자라는 분을 매우 존경하고 있으며 그런 만큼 태자의 업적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중 십칠 조 헌법의 조문 하나하나를 보더라도 태자가 얼마나 인간을 올바르게 포착했는지 그리고 그것을 정치에서 어떻게 살리려고 했는지를 알 수 있으며 깊은 감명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면 화를 존귀하게 여기고 이것에 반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 사람은 모두 동등하다는 내용의 제일 조만 봐도 인간이 얼마나 파벌을 쉽게 만드는지 또 파벌을 만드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해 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사람의 본성에 대해 깊이 통찰하지 않고 단지 파벌 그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보는 견해가 강한 것을 봤을 때 이런 십칠 조 헌법의 내용, 더 나아가 거기에 펼쳐진 정신에서 깊은 감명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굳이 가장 큰 영향을 준 사람을 든다면 이 쇼토쿠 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이라면 지금까지 그런 종류의 서적은 거의 읽지 않았으므로 특별히 이것이라고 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